또 가장 사랑받는 예술가, 네덜란드 출신의 빈센트 반 고흐를 만나러 갈 거야. 37세의 젊은 나이로 죽은 후에야 자신의 그림과 실력을 인정받았던 비운의 화가 빈센트 반 고흐. 많은 사람들이 반 고흐가 유명한 화가인 건 알지만 그가 어떠한 삶을 살다가 어떻게 죽음을 맞이했는지는 잘 모르잖아. 여기선 그의 삶 전반에 펼쳐진 일들을 스토리텔링을 통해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어. 고흐의 작품들이 애니메이션으로 재탄생한 걸 보니 마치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은 것 같지 않아?
Lands have always been that. The trick is to know what you're fighting for.
가난과 영혼의 자유를 갈구하며 평생을 보낸 반 고흐. 모두가 그를 비극적인 삶을 살아온 화가로 기억하지만 뒤늦게 꿈을 좇아 자신의 꿈을 마음껏 펼쳤던 반 고흐는 진정 행복했던 화가가 아니었을까?